이 주 동안 매일 찬물 샤워를 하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? 상상 그 이상입니다. 첫날 진짜 정신이 번쩍 들 겁니다. 온몸이 굳고 숨이 턱 막히죠. 하지만 혈액순환은 용광로처럼 뜨거워질 거예요. 마치 겨울 바다에 뛰어든 기분이랄까요? 일 주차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. 찬물 샤워 후 도파민과 아드레날린이 솟구쳐 아침부터 에너지가 풀 충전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찌뿌둥했던 몸이 가뿐해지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죠. 마치 슈퍼 히어로가 된 기분이랄까요? 십 일째 거울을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. 피부가 탱탱해지고 모공은 쫀쫀해지고 붉은기도 싹 사라지기 시작하거든요. 피부과 시술이 따로 없을 정도죠. 마치 젊음의 샘물을 마신 기분이랄까요? 이십 일째 몸이 완전히 적응했다는 게 느껴집니다. 운동 후 회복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지고 잔병치레도 줄어들죠. 면역력 풀 파워, 스트레스는 저 멀리 날아가 버립니다. 마치 무쇠 갑옷을 입은 기분이랄까요? 이제 찬물 샤워는 더 이상 고통이 아니에요. 오히려 짜릿한 쾌감으로 다가오죠. 정신력은 그 누구보다 강해지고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솟아오릅니다. 마치 인생의 주인공이 된 기분이랄까요? 당신의 하루를 바꿔줄 찬물 샤워에 도전해보시겠어요? 후회는 절대 없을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